아이고, 기초연금과 국민연금 합쳐서 팔십만 원 못 넘는다는데 그 말 맞아?
네, 그렇습니다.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을 함께 받을 때 총액이 팔십만 원을 초과하지 못하는 이유 궁금하시죠? 일 분여 만에 핵심 정리해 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톡톡으로 응원해 주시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기초연금은 육십오 세 이상 저소득 어르신을 위한 제도로 국민연금 수령액이 많아지면 기초연금이 자동 감액된다는 거예요. 이게 바로 연계감액 규정인데 국민연금 월 수령액이 사십팔만 원 정도를 넘으면 기초연금이 점점 줄어들어 합산 총액이 대략 팔십만 원 선에서 멈추게 돼요. 예를 들어 국민연금이 오십만 원을 받는다면 기초연금은 삼십만 원대에서 십만 원대로 줄어들 수 있답니다. 이 규정은 저소득층 지원 취지를 지키기 위한 거라서 고소득 연금 수령자는 기초연금이 아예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물론 소득 인정액 기준 단독 가구 이백이만 원 초과 시 추가 감액이 적용되니 개인 상황에 따라 다르다는 점 유의하세요. 최근 개정 논의 중이지만 아직은 이 틀이 유지되고 있어요. 정확한 계산은 국민연금공단에 문의하는 게 좋겠어요. 참, 구독해주시면 잊지 않고 좋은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